자, 다음은 균형 잡힌 Q&A가 있겠습니다. 질문 있으신 집사분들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
Grain-free 곡물 알러지 걱정을 최소화하는 사료가 있는데 그 정체가 무엇입니까?
밸런스업더캣.
냥이들의 까다로운 입맛까지 고려하셨다고요?
밸런스업더캣.
6년근 홍삼 성분으로 면역력에 도움을 주시는 게 사실인가요?
밸런스업더캣.
Hairball, 장 건강, 요로 건강까지 고려한 영양 설계 사료는?
밸런스업더캣.
이거 몇 개일까요?
밸런스업더캣.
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?
밸런스업더캣.
이거 광고입니까? 어?
밸런스업더캣 광고입니다.
느리게 만들어 더 제대로. 냥권존중 밸런스업더캣.